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금산 인삼 최고야 안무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어깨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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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깨춤. 둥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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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. 하나, 둘, 셋, 넷. 둘, 둘, 셋, 넷. 셋, 둘, 셋, 넷. 최고, 최고, 최고. 인삼이 무엇인지 으쓱, 으쓱 알고 있나요? 오른손, 왼손, 왼손, 오른손. 트위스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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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스트.
인삼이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? 홍삼, 백삼, 흑삼, 수삼 이게 다 인삼이에요.
금산에 오시면은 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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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. 쭉 뻗고 최고. 트위스트, 트위스트. 한 바퀴 돌고 짠.
금산에 오시면은 홍삼, 백삼, 흑삼, 수삼 모든 게 다 있어요. 그래서 인삼수도죠.
아빠 건강 뿜, 뿜, 뿜. 엄마 행복 뿜, 뿜, 뿜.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. 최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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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.
아하, 아빠 건강 뿜뿜뿜, 엄마 행복 뿜뿜뿜, 하늘 선물 금산인삼 최고더라.
아빠 건강 뿜, 뿜, 뿜. 엄마 행복 뿜, 뿜, 뿜. 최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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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. 손 벌려서 최고.
아하, 아빠 건강 뿜뿜뿜, 엄마 행복 뿜뿜뿜, 인삼하면 금산이 최고더라.
하나, 둘, 셋, 넷. 어깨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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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깨춤. 둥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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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. 하나, 둘, 셋, 넷. 둘, 둘, 셋, 넷. 셋, 둘, 셋, 넷. 최고, 최고, 최고.
인삼이 무엇인지 으쓱 으쓱 알고 있나요? 오른손 왼손 왼손 오른손 트위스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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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스트.
인삼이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? 홍삼, 백삼, 흑삼, 수삼 이게 다 인삼이에요.
금산에 오시면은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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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뻗고 최고. 트위스트 트위스트 한 바퀴 돌고 짠.
금산에 오시면은 홍삼, 백삼, 흑삼, 수삼 모든 게 다 있어요. 그래서 인삼수도죠.
아빠 건강 뿜 뿜 뿜. 엄마 행복 뿜 뿜 뿜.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. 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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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.
아하, 아빠 건강 뿜뿜뿜, 엄마 행복 뿜뿜뿜, 하늘 선물 금산인삼 최고더라.
아빠 건강 뿜 뿜 뿜. 엄마 행복 뿜 뿜 뿜. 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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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. 손 벌려서 최고.
아하, 아빠 건강 뿜뿜뿜, 엄마 행복 뿜뿜뿜, 인삼하면 금산이 최고더라.
이 절 마지막 동작 알려드리겠습니다. 돌리고 돌리고 뻗고 뻗고 V. 최고.
인삼하면 금산이 최고더라.